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가져오신 분들은 성경을 펼쳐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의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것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 오셔서 사람 알려고 하지 마시고 사람의 마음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고 하나님을 더 닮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람에 대해 알아요. 사람은 한두 번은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배신이 반복되고 몇 번이나 실망을 안기면 이렇게 말하죠. 나도 사람이야. 내 한계는 여기까지야. 난 더 이상 못 참아. 이게 우리 사람입니다. 사람의 사랑에는 분명 한계가 있고 사람의 인내에도 분명 끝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달라요.
우리가 지난 새벽에 호세아 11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 자, 11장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호세아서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거든요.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계속 예언자를 보내서 회개해라, 돌아와라 계속 말씀했지만 계속 돌아오지 않아요. 우리 사람 같으면 야, 나도 이제 포기하겠어. 내가 이렇게 선지자를 보내고 징계도 하고 깨닫게 했으면 이 정도 했으면 돌아와야 되는데 내가 포기하겠다. 사람이면 그렇게 하시죠. 근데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다시 9절 보시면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겠대요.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시겠대요. 마지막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이유를 뭐라고 밝히십니까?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누가 아님이라? 그렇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지점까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에 감정의 폭발로 관계를 끊지 않으시고 순간의 분노로 영혼을 결정하지 않으시며 죄의 깊이보다 더 깊은 은혜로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에 감정의 폭발로 관계를 끊지 않으시고 순간의 분노로 영혼을 결정하지 않으시며 죄의 깊이보다 더 깊은 은혜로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사람은요, 조금만 감정만 흔들면 관계를 끊어버리잖아요. 분노가 일어나면 내가 약속한 거 다 결정도 미루어버려요. 죄의 깊이에 더 신경 쓰는 것이 우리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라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크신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은 끊지 않으시고 우리의 운명, 우리의 영혼, 우리의 천국을 되돌리지 않으시고 그 큰 은혜로 우리를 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리가 사람답게 실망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답게 일하십니다. 시작. 우리가 사람답게 실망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답게, 뭐 하신다고요? 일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기에 실망해요. 여러분, 나 자신을 보고도 실망하잖아요. 나 자신을 볼 때도 그렇고 사람을 볼 때도 그래요. 나 자신을 보며 실망할 때가 있잖아요. 내가 왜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아, 또 넘어졌네. 자신의 한계를 보며 낙심하죠. 또 자녀를 보면서 실망할 때가 있어요. 기대했던 모습이 보이지 않고 반복되는 약함과 부족함이 보일 때 실망하죠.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볼 때도 실망할 때가 있어요. 우리 부모님은 왜 이 정도밖에 안 되실까? 존경하고 싶은데 존경하기 어려운 모습이 보일 때가 있어요. 신앙생활 같이 하는 교우들을 보며 실망할 때가 있지 않나요? 왜 저렇게 믿음이 없을까? 왜 저분은 저렇게 안 변할까? 실망이 쌓이고 마음이 멀어질 때가 있죠. 이럴 때 나에 대한 실망, 우리 주변 사람들의 실망이 찾아올 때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사람답게 실망할 때 하나님은 누구답게? 누구답게? 하나님답게 일하시는 하나님. 사람은 무너져도 하나님은 무너지지 않으세요. 사람은 지쳐서 포기하지만 하나님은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은 사랑이 포기한 그 자리, 우리가 포기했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다시 일하시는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그러게 우리가 사람답게 한계에 부딪힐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그건 죄가 아니에요. 인간이 이게 지칠 수 있어요. 반복되는 실망에 내 마음이 굳어질 수 있어요. 더 이상 사랑할 힘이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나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그래서 아, 모든 것이 끝이다. 이제 끝났네 라고 스스로 결론을 내리는 것이 문제예요. 사람에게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나 자신을 볼 때도 그렇고 옆 사람 볼 때도 그렇고 사람임을 한계를 만났을 때 정죄가 아니라 그 다음이 중요하죠. 제가 이 말씀 드린 적 있죠. 나의 못남에 나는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시작. 나의 못남에 나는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나의 부족함에 더 이상 자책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오셨다고요? 누가 오셨다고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아, 내가 지난주에 또 똑같은 실수하고 똑같은 죄를 짓고 반복적인 나를 볼 때 나도 내 자신을 실망한다면 하나님도 실망하겠지, 하나님도 날 포기하겠지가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문장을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의 한계로 하나님을 가두지 마십시오. 사람의 상처로 하나님의 사랑을 재단하지 마십시오. 사람의 실패로 하나님의 계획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가 한계 있다고 하나님도 한계가 있겠지. 하나님도 안 되시겠지. 내가 상처받았다고 하나님의 사랑도 나와 똑같겠지. 내가 실패했다고 그 실패했으니 하나님의 계획은 더 이상 있지 않겠지. 그 계획은 포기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닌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이 풍성하신 하나님? 믿으십니까? 옆 사람 쳐다보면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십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십니다. 설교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나더라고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할렐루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참 어떻게 이런 가사를 쓰시는지 참 이 표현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그 두루마리가 얼마나 큰데 그 먹물이 또 얼마나 많아요. 그렇게 해도 기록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이 아니세요. 여러분의 인간다움으로 하나님을 가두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인정하고 그 크신 하나님 앞에 그 사랑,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신뢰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서론이 좀 길긴 했지만 오늘 말씀으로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태복음 강해를 계속 이어갑니다. 자, 20절, 21절 한번 읽어볼까요? 20절, 21절 시작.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 즉 이 야고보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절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원하느냐? 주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주의 나라의 제 아들 하나는 주의 우편에 주의 좌편에 앉혀주소서. 이때부터 치맛바람이 유행했던 것 같아요. 참 예전에도 지금이나 예전이나 <laughs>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의 나라가 임하면 그래도 믿음은 있었던 거예요. 야, 주의 나라가 임하긴 임할 거야. 그런 믿음은 있어서 주 앞에 나왔는데 이런 주의 권세, 영광의 자리에 앉게 되면 제 아들들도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앉는 건 좋은데 그 영광이 무엇인지 알아서 이 아들을 소개했는데 문제는 이거죠. 영광은 봤는데 그 영광은 보이고 그 영광을 위해 가는 그 길, 그 과정은 보지 못한 것이죠. 그 주의 나라에 임하게 되면 그게 얼마나 큰 영광인지는 이 어머니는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 영광의 길을 가기 위해 그가 그 영광을 보기 전까지 걸어가야 할 그 길, 그 걸어가야 할 그 과정은 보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 성경 혹시 열어져 있으세요? 여러분 그 바로 앞에 전에 지난주 설교는 18절 19절 한번 보세요. 바로 그 앞단락 20장 18절 19절 18절 19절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물론 제가 지난주에 제3일에 살아날 것임을 그 부활의 소망을 믿어라 라고 설명했지만 사실은 그 부활의 영광, 그 영광을 보기 전에 걸어가야 할 길이 있어요. 걸어가야 할 과정이죠. 그게 뭐예요? 18절 중간에 보니까 서기관들에게 넘겨질 거고요. 죽이기로 결의될 거고, 19절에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실 거고요. 조롱받을 거고요. 채찍질 받아야 될 거고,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영광 받기 전에 그 전에 먼저 그 과정이 있는 거예요. 그 고난을 통과해야만 그 영광의 자리, 그 축복의 자리를 주님이 주신다는 건데, 이 어머니는 내 자식이 잘 되는 것, 영광의 자리만은 믿고 고백했지만 그 영광의 자리에 가기까지 그가 걸어가야 할 그 과정이 있음, 훈련이 있음, 그 힘든 고난의 길이 있음을 보지 못한 거죠. 여러분, 우리도 이런 기도 드리지 않아요? 주님, 저를 크게 사용해 주세요. 저를 통해 영광 받아 주세요. 아멘 안 하시네. 주님, 저를 크게 사용해 주십시오. 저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를 믿음의 인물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이 지역의 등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렇게 기도하시죠. 기도했잖아요. 기도하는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이 기도에 담겨진 한 단계 더 앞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크게 쓰임 받는다는 것은 그것을 기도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그 기도가 응답되기 전에 더 큰 오해를 받을 상황을 만날 거고요. 더 큰 상처를 받을 것이고요. 더 깊은 절망도 감당해야 한다는 뜻인 거예요. 여러분, 영광의 자리를 구하셨습니까? 내 자녀가 영광의 자리에 가고 싶길 기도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그 친구는 더 깊은 낮아짐을 경험하게 될 거고요. 더 낮아짐의 섬김과 더 외로운 순종을 경험하는 그 상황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거라는 거예요. 믿음의 인물로 세워달라고 기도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그 아이의 삶에 십자가 훈련이 허락될 수 있음을 여러분 함께 기도한 거예요. 괜히 기도했다. 야, 이거 알았으면 내가 기도 안 하는 건데. 우리 자식이 왜 이렇게 힘드냐? 내가 알고 봤더니 그걸 기도했네. 믿음의 자녀 되기를 기도했네. 믿음의 대장부 되기를 기도했네. 크게 쓰임받게 되기를 기도했네. 영광의 자리를 앉게 되고 내가 기도했네. 내가 믿음의 인물 세워달라고 기도했네. 그러니 하나님이 그렇게 세우기 위해서 상처도 주시고 절망도 경험하게 하시고 아멘 안 해도 될 겁니다. 외로운 것도 경험하게 될 거고 십자가 훈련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기도한 그대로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절만 더 볼게요. 22절 한 번만 보세요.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시느냐 한번 볼까요? 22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지금 잘 보세요. 지금 이 어머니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 잔을 마시는 의미가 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요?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너 그 잔이 뭔지를 알고 구하고 있느냐? 너 그거 마실 수 있어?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래요? 말하되 뭐 할 수 있나이다? 뭐 할 수 있나이다? 할 수 있나이다? 아멘 한 거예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너 그 십자가 질 수 있어? 너 그 잔은 영광의 잔이 아니라 고난의 잔이야. 십자가의 잔이야. 너 그거 감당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고 아멘 한 거예요. 그런 놀라운 거 뭔지 아세요? 잘 들어보세요. 이들의 미성숙한 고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아멘 했는데 그 뜻이 뭔지도 모르지만 그냥 아멘한 그 아멘의 고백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견디게 하시고 기다리시고 결국은 이루어 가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야고보가 우리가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첫 번째 순교자가 되거든요. 결국 그 길을 따라요. 요한은 우리가 알죠. 요한복음도 기록하고 나중에 요한계시록 밧모섬에 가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정도로 그런 오래 살지만 오래 산 만큼 수많은 대작들, 요한 1, 2, 3서, 요한복음 아주 보물 같은 그런 기록을 남기는 저자로 쓰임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복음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의 설교를 다 이해하고 아멘 하지 않아도, 내가 다 이해하고 다 모든 걸 내가 이해하고 아멘 하지 않아도, 내가 모르고 아멘 했어도 결국 하나님은 그 아멘의 고백을 들으시고, 너 그거 알고 아멘 했어? 너 순종할 믿음이 있어서 아멘 했어? 그게 아니라 하나님 그 아멘을 들으시고 그 아멘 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성령과 말씀으로 그들을 훈련시키셔서 결국 진짜 잔을 마시는 제자로, 그 잔을 마시는 제자로 그를 세워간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멋 모르고 고백하잖아요. 주님, 내가 생명 드리겠습니다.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부르면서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고 부르잖아요. 충성하라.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르고 우리 고백하잖아요. 솔직히 죽도록 충성 안 하잖아요. 그런데 그 고백을 하거든요. 부르면서 가끔 뜨끔뜨끔해요. 우리가 오늘 찬양 고백했지만 우리가 찬양 부르면서 아, 나 자격 없는데, 난 이런 고백하지 못하는데, 나 아직 이런 모습 아닌데. 그런데도 그 고백을 하게 되면 하나님 그 고백대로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셔서 결국 그렇게 감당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의지예요. 여러분과 상관없어요. 여러분의 모습보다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순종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권능의 힘이 더 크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결국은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끌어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미성숙한 아멘에도 결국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시작. 나의 미성숙한 아멘에도 결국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는 늘 미숙하죠. 감사한 건 우리 청년들, 우리 자녀들 보면 와서 꾸벅꾸벅 조는 게 다인 것 같은데 그래도 나와서 예배하는 게 은혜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말씀 알아들어서 나오지만 얘네들은 알아듣지 않는데 나온 게 기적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와서 앉아 있는 게 여러분보다 더 나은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못 알아들었는데 목사님이 아멘 하라니까 아멘 했어. 그 아멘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언젠가는 그 믿음이 깨달아지고 그 믿음이 이해가 되고 말씀이 읽혀지고 억지로 아멘이 아니라 스스로 아멘하게 되는, 그렇게 하나님이 너를 이끌어 주겠다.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맞아요? 우리 다음 12월에 군대가 준혁아, 우리 회장님이 이제 군대 가서 걱정이에요. 군대에서도 하나님이 우리 준혁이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미숙하죠. 우리가 다 알아서 아멘한 것 아니고 내가 믿음이 있어서 이 자리에 온 것 아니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평가절하지 마세요. 내 수준으로 하나님을 가두지 마세요. 사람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세요. 여호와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이 내가 알지 못하는 말씀, 내가 깨닫지 못하는 말씀, 그럼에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결국은 우리의 미성숙한 모습이지만, 여전히 불평하고 불만스러운 우리들의 마음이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우리들이지만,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우리를 이루시고 결국 그 우리의 아멘 하도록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이루심을 믿고 선포하는 12월 한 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 믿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 예수 믿습니다. 지난주에 넘어졌고 상처받았고 힘들었고 그래서 예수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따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붙잡겠습니다. 그 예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실 걸 믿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아닌 하나님, 결국 우리의 미성숙한 아멘에도 결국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 믿고 12월 한 달 선포하며 나아가는 우리 찾으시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